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들한테 지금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늘이 4월 중순인데요. 지금부터 남은 묘목 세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왕대추, 여러분들 오늘 지금 불러드린 모든 품종은 20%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왕대추, 요건 복조대추 3년생, 그 다음에 홍로사과, 부사사과는 완판됐습니다. 옥광 밤나무, 여러분들 남은 물량 20% 할인해 드리고요. 능수화, 이거 5년 이상 된 건데 여러분들 35,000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황도 복숭아, 백도 복숭아 몇 주 안 남았습니다. 신고배도 몇 주 안 남고요. 체리는 완판됐습니다. 청매실, 홍매실, 또 신비복숭아, 살구 몇 주 안 남았습니다. 그 다음에 왜성호두, 민두루, 여러분들 몇 주 안 남았고요. 그 다음에 포포나무 3년생 3만원씩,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할인이 안 됩니다. 몇 주 안 남아서. 그 다음에 민두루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포포나무 1년생 20% 할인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왕벚꽃나무 300주 남았습니다. 300주 남아서 여러분들 20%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단감, 태추단감, 대봉단감, 그 다음에 남천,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20% 할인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주문 전화, 문의 전화 010-6608-4788로 전화 주시고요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나무농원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